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월러스 가져왔는데요. 어, 지금 오백팔십 원이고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빠지고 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한번 어, 세력들이 개입을 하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물량들을 다시 어, 매집을 해주면서 지금 추세를 돌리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박스 구간 돌파하면은 요건 이제 고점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지금 여기 물려 계신 분들에게 또 한 번의 이제 기회가 될 수 있고, 다시금 이제 신규로 진입, 진입하시는 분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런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 다 알아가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월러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하락 추세선에서 요거 이제 지지가 예쁘게 되고 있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윗꼬리를 발생시키면서 위에 있는 물량들을 다 흡수를 시키고 있는데, 다시 한번 요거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 원 돌파가 나오면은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지금 월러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팔천사백억입니다. 팔천사백억인데 앞으로 풀릴 물량 포함하면은 자, 시가총액이 이조 구천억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앞으로 풀릴 물량이 점 일조라, 일조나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세력들도 물량들이 잠겨 있어서 물려있는 상황이라서 다시금 어떻게 어, 물량, 이 물량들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다시 한번 팔아제끼기 위해서 이 가격을 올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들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 말씀드리는데, 자, 이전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포인트 잡아드리면서 크로노스도 칠월 초반에 이거 잡아드려가지고 삼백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뭐 나도 말, 말은 한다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증거도 가져왔는데, 자, 크로노스 트럼프 관세 혜택 기회 주목할 이 코인이다 라고 하면서 일 개월 전에 영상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거 칠월 초반에 딱 올려드렸죠. 어떻게 했습니까? 잡자마자 쭉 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퍼치펭귄, 퍼치펭귄도 역시나 계획대로라고 하면서 일 개월 전에 올려드렸고, 이거 오십삼 원 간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오십삼 원 가가지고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백 퍼센트 간다, 뭐 백 퍼센트 된다라고 하면은 사기니까 걸리, 걸으시면 되고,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인트는 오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잡아가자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현재 이 물려있는 물량들이 자, 몇 퍼센트의 물량들이 남아있냐면 칠십일 퍼센트의 물량이 지금 남아있다라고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폭등이 나올 수 있는데, 세력들은 아무 때나 매도 못합니다. 바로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라, 어, 물량들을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우리는 요것들 이제 모르다 보면은 요런 꼭대기에 들어가가지고 세력들의 물량 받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일정에 맞게 어떻게 할 수 있냐? 세력들과 함께 매도를 하면서 이전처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칠십일 퍼센트의 물량이 남았다는 것은 다시 한번 대폭등의 기회가 나온다는 거고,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아직 공개되지 않은 정보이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락업 해제 일정 제가 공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싹 알려드려서 최대한 꼭대기에서 매도할 수 있는 기회 잡아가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지금 월러스 준비 중에 있고요. 조만간 이제 일정이 공개가 되는데 그 전에 우리는 이 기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최대한 낮은 가격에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함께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참여하시면 되겠는데, 자, 어떻게 참여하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